안녕하세요. 늘햇살팜 파프리카 농부입니다. 파프리카 농장에는 파프리카도 있지만 간혹 이렇게 토마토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파파야도 있습니다. 자, 파프리카 농장을 자, 오늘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파프리카 이 농장은 약 한 3,500평 정도 되고요. 여기에 인력은 4사람이 있고요. 관리자는 3명이 있어요. 관리자가 많은 이유는 애기 아빠가 많이 아팠어요, 작년에. 그러면서 애기 아빠 자리에 아들이 차고 들어왔어요. 그래서 같이 하는데 3사람이 되고요. 자, 이 파프리카는 이렇게 달립니다. 이렇게 달리고, 제가 청파프리카를 판매를 하는데 사람들은 이게 청파프리카, 빨강 파프리카, 노랑 파프리카를 구분을 못하는 것 같아요. 또 이걸 직접 보지 않으니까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청파프리카 변하는 방법을 제가 얘기를 간단하게 좀 드려볼까 생각 중입니다. 자, 파프리카는 이렇게 초록색으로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라다가 이렇게 조금씩 색이 변해갑니다. 이렇게 변하는 걸 사람들은 모르고 청파프리카를 주문을 하면 청파프리카가 올 때는 왔는데 이렇게 변하는 걸 시간이 가면서 숙성되는 걸 못 느껴요. 그래서 제가 파프리카를 딸 때 빨강 파프리카 청색을 따면 시간이 가면 빨강 파프리카로 변하고요. 또 이렇게 노랑도 이 청색 맞죠? 초록색입니다. 청색이 아니고 초록색 해야 되겠죠. 초록색에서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물이 들어가면서 이렇게 이렇게 변해갑니다. 근데 저는 매일 보니까 아는데 또 이걸 모르는 사람은 모르는 것 같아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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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망이 파프리카 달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자, 높이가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늘 햇살팜 파프리카 농장입니다. 제가 농사를 지으면서 별로 이게 뭐랍니까, 유튜브를 한번 해보고 싶어서 시작은 했습니다. 아직 많이 어설프고 말솜씨도 없고 이렇습니다만 최선을 다해서 계속 저에게 저 발전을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